Lightning! Meteor Strike! Ice Dagger! Telekinesis! Teleport! 그리고 Mana Infinity 공격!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저의 소울메이트인 바로 마법사. 약 제가 이십 년째 모든 게임을 마법사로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비노기도 주저없이 마법사를 골라서 지금 백 일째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요.
근데 마법사 유저 자체가 없다 보니까 요 정보를 얻을 때가 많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우리 마법사 유저분들이.
다.
그래서 마법사 공략집이라고 하면 조금 거창하고 마법사 설명회 정도로 제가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약 세 달간 마법사를 키워보면서 느낀 장점, 단점, 성장, 방향성, 룬, 추천, 스킬, 활용법 등등 이게 영상 하나에 다 못 담겨가지고 천천히 시리즈물로 올릴 생각이거든요. 저도 클래스 공략을 지금 처음 만들어 보다 보니까 어, 일 편에 못 담은 거 있으면 이 편에 있을 거고 이 편에 못 담은 거 있으면 삼 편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시리즈 영상 꾸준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 만들면 장편으로도 하나 제작해 두겠습니다. 자, 마법사 설명회 입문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좀요. 어, 요 마법사 설명회는 어떤 분들이 보시면 좋냐면요, 어, 마법사가 궁금한 분들, 그리고 마법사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찍먹해보시고 싶은 분들, 요 정도 텐션으로 봐주시면 좋은 게, 저는 이제 수치나 단위 이런 거 계산하는 걸 굉장히 귀찮아하고 라이트한 게임을 라이트하게 즐기는 데 의의를 두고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공략은 늘 그렇듯이 어, 딥한 정보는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게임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봐도 이해를 할 수 있게끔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임왕덕은 왜 마법사를 골랐는가? 두 번째, 마법사의 장점과 단점. 세 번째는 카드 추천과 스킬 설명 있고요. 네 번째는 룬 추천, 그리고 정가 추천이랑 룬 성장 방향성, 요렇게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요게 일 편에 다 들어가려나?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대체 임왕덕은 왜 이렇게 마법사를 좋아하는 것일까? 자, 일단 티엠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저는 해리포터나 뭐 반지의 제왕의 간달프 요런 거 보면서 컸거든요. 그래서 그 마법사에 대한 로망이 항상 있고 지금도 있어요. 그래서 신기하게 여태까지 했던 모든 게임들을 다 마법사로 시작해서 마법사로 끝냅니다. 어, 좀 특이하죠. 뭐 리니지도 마법사, 디아블로도 sorceress, 와우도 흑마법사. 그 마법사가 가지는 포지션이 항상 좀 이렇게 딜이 세고 몸이 약하고 좀 요런 거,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에 좀 매력을 많이 느끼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모비노기가 이게 어떤 게임인지 모르고 시작을 했잖아요. 처음에 저는 오픈런부터 했으니까. 그래서 또 제가 포켓몬 세대란 말이죠. 포켓몬 세대들은 그 타입 상성에 좀 공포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불은 물에 약할 것 같고, 물은 왠지 풀에 약할 것 같고, 얼음은 또 불에 약할 것 같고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모비노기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 화염술사 뭐 빙결술사 이래버리니까 이게 좀 극단적으로 느껴졌단 말이죠. 그래서 나중에 막 얼음 던전 나오면 화염술사가 힘도 못 쓸 것 같고, 막 용암 던전 이런 거 나오면 빙결술사가 힘도 못 쓸 것 같고 막 요런 불안함이 있었어. 그래서 이런 추측들을 시작으로 보다 보니까 마법사는 어 이게 사원소를 다 다루네? 어 번개도 쓰고 불도 쓰고 얼음도 쓰고 땅도 쓰고 심지어 텔레포트까지? 야, 이거 한식 뷔페다. 어 이거 제육 불고기 뭐 다 있다. 뭐 요런 느낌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의식의 흐름으로 시작을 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어, 백 일가량 애착을 가지고 키워온 마법사 요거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요. 어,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이 Meteor Strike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 때문에 마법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고, 심지어 초반에는 요 Meteor Strike를 화염술사가 쓰는 건 줄 알고 어, 화염술사를 시작하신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튼 굉장히 강력한 광역의 데미지, 그리고 다른 캐릭터의 궁극기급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어, Meteor Strike 시원하죠. 자, 두 번째는 딜러인데 몸이 단단합니다. 이게 몸이 왜 단단하냐면 이 오 번 스킬이 Mana Storm이라는 스킬인데 요게 mana shield가 생겨요. 근데 요 mana shield 데미지 감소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게 말이 안 되죠 사실. 딜러인데 쉴드가 있는데 그 쉴드가 데미지 감소가 오십 퍼센트가 된다? 요거 아마도 영상 올리면 많은 분들이 하게 되시면은 너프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좀 그런 느낌의 오피 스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증거로 제가 이 점 육 정도부터 지옥 투를 어, 버스로 캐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솔플로 이 점 육인데 지옥 투를 전체적으로 캐리가 되는 캐릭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보통 대검전사나 빙결이나 요런 뭐 딜탱이 다 되는 애들이 그런 거 할 때 안정적이잖아요. 근데 마법사도 그게 됐다는 점. 그러니까 탱도 단단하고 딜도 잘 들어가고 회피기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일당백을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다방면에서 능통합니다. 뭐 단일 공격, 광역 공격, util이면 util, 그 util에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mana shield, 그리고 이동기가 있는데 마비노기에서 가장 긴 이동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아 이것도 <laughs> 막 너프하라고 그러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요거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깜빡임 룬을 착용하면 지금 직선거리 여기서 저기까지 이게 이동이 체감이 안 되시잖아요. 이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자 보세요. 와, 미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올 때 저는 이 텔레포트로 와서 미리 딜을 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걸어오는 거 거의 한 육 초, 칠 초 걸린다고 하면은 그 안에 나는 미리 딜을 다 넣고 있는 거잖아요. 자, 요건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스킬 구성이 단순하고 타격감이 시원시원합니다. 이게 손맛도 좋고 딜도 잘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는 장점이었고요. 단점도 물론 있죠. 단점 살펴볼게요. 단점은 이 사람에 따라서 어, 이 스킬 구성이 단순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킬 사이클이 거의 일일일일일일일일 이게 다거든요. 그 라이트닝을 거의 평타처럼 계속 섞어주고, 그리고 사이클이 안 돌 때는 계속 일 번을 눌러줘야 되는 이런 좀 단순한 구조예요. 그래서 좀 복잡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염술사나 전격술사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스킬 구조가 까다롭고 손이 바쁜 캐릭터에 비해서 당연히 딜의 고점이 낮습니다. 근데 이게 약하다는 소리가 절대 아니고, 그러니까 딜이 잘 나와서 저점도 높은데 고점도 조금 낮은 느낌이죠. 어, 오히려 셌으면 셌지 약한 느낌은 안 듭니다. 자, 그리고 스킬 하나랑 패시브 하나가 거의 없는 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삼 번 스킬 있잖아요. 아이스 대거. 이거 아예 안 씁니다. 아, 조금씩 쓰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아예 안 씁니다.
그래도 쓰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안 쓴다니까? 그래도 데미지는 있잖아. 안 쓴다니까요. 진짜 놀랍게도 아예 안 씁니다. 저는 키보드에 삼 번이 없어요. 그냥 이거 삼 번 스킬 쓸 바에 라이트닝 두 번 더 넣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서. 근데 또 웃긴 게 요 패시브 중에 그 삼원소를 이렇게 골고루 사용해야지 데미지가 증폭되는 그런 패시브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못 쓴다고 보면 되죠. 왜냐면 얼음을 아예 안 써버리니까. 근데 또 웃긴 게 저 패시브 터뜨리면 또 센 거 아니냐? 안 셉니다. 그냥 라이트닝 한두 방이 훨씬 세요. 일단 장단점들 혹시 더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 우리 마법사 유저분들, 뉴비분들을 위해서 좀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마법사 유저가 좀 더 늘어날 수 있게 우리 모두 같이 만들어 봅시다. 자, 레벨업 카드 추천해 드릴 거고, 그리고 어떤 계열 방어구를 쓰는지, 그리고 무기의 외형은 어떤지 이런 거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스킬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일단 지력 성장 다 찍어주시고요. 당연히 공격력 찍어주시고, 그리고 요 생명력 찍어진 거 있잖아요. 요거 다 치명타로 바꾸세요. 행운 성장으로 바꾸시면 되고, 요거 천천히 보시면서 저랑 똑같이 하실 분들은 똑같이 하시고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남들하고 다른 거는 요거 육십 레벨에 찍을 수 있는 거 불굴의 의지, 파죽지세. 근데 보통 다 파죽지세 찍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불굴의 의지 찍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몬스터한테 많이 쳐맞고 많이 넘어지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좋아요. 불굴의 의지. 그러니까 이게 브레이크 당했을 때, 자빠졌을 때 삼십 퍼센트 빨리 일어나게 해주는 거거든요. 요 체감이 엄청 큽니다. 불굴의 의지가 없을 때는 요 체감이 어, 넘어졌다 일어났는데 한나절이고, 이 사이에 다른 기술들이랑 연계해서 맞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딜 로스가 계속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소름 돋는 게 마법사 궁극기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앞으로 나가는 이렇게 뭔가 스킬이 아니라 스킬 활용도를 더 높여주는 그런 버프형 궁극기이기 때문에 지금 궁극기가 저는 십이 점 오 초인데 요 십이 점 오 초에서 넘어져 버리면은 진짜 딜 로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이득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고요. 요거 말곤 다 똑같습니다. 요 뒤에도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 외형입니다. 그냥 짝대기죠. <laughs> 그냥 나무 막대기입니다. 자, 패션 무기도 볼게요. 요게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거 뭐 패션 무기라고 할 수 있나 싶긴 한데 여튼 요런 종류, 그리고 또 요런 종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킬 설명 들어가 볼게요. 일단 평타 모션입니다. 평타 요렇게 칩니다. 요 정도 속도로 요렇게 치고 있고요. 그리고 마법사의 평타 같은 스킬입니다. 바로 라이트닝인데요. 요게 계속 써주셔야 돼. 뭐 다른 스킬 쿨 돌 때 그 사이사이에 써야 되고, 돌릴 게 없으면 계속 일 번을 누르셔야 합니다. 일일일일일일일 이렇게 연타를 하셔야 돼요. 이게 평타처럼 거의 쿨 타임 없이 스킬 예약이 계속 계속 되면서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연쇄 횟수는 삼 회고요. 이렇게 다중으로 딜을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지속 피해 요거 도트 데미지죠. 요거 감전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룬 중에 낙뢰라는 룬을 끼면 여기 막 삐까번쩍해져가지고 되게 세진 것 같아 보이는데 이게 실상 데미지가 사분의 일, 오분의 일밖에 안 나와서 어, 아무도 안 씁니다. 요건 그냥 기본 라이트닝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스킬입니다.
입니다. Fireball과 Meteor Strike입니다. 요게 마법사의 브레이크 스킬이에요. 요게 운석이라는 룬을 착용을 하면 기본 스킬 Fireball에서 Meteor Strike로 변하는데요. 일단 두 개 다 볼게요. 그러니까 보통 이게 운석을 빼고 마법사를 논할 수가 없기 때문에 Fireball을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최근에 그 서큐버스 레이드 하면서 브레이크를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Meteor Strike에 비해서 Fireball이 굉장히 쿨 타임이 짧아가지고 요거를 쓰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Meteor는 포기 못하죠. 자, 여튼 Fireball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캐스팅이 되면서 이렇게 공 던지는 것처럼 나가죠. 구체를 던지는 것처럼. 범위가 작은 느낌이 나죠, 확실히. 이런 건 광역이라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어요. 자, 이번 스킬을 이제 요 운석이라는 악세를 착용을 하면은 Meteor Strike로 변합니다. 어, 마법사의 꽃이라고 생각하는데 요거 Meteor Strike 한번 볼게요. 그리고 이게 화염 데미지를 얘가 꾸준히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화염이 일 틱입니다. 딱 한 대 맞고 끝이에요. 그래서 화염을 트리거로 발동하는 아이템이나 룬들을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삼 번 문제의 아이스 대거입니다. 요거 그냥 스킬 설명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어, 서리가시를 써도 요게 즉발로 나간다는 거 말고는 딱히 쓸데가 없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 굴릴 바에 라이트닝 연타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다음은 Telekinesis입니다. 요게 근접해 있는 적들을 조금 밀어내고 바위를 이런 식으로 날리는 마법입니다. 브레이크된 적을 공격했을 때 더 큰 피해를 주는 스킬입니다. 자, 사용해보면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나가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에 이제 산사태라는 룬을 착용하면 이게 일 점 사로 바뀌어요. 운석과 마찬가지로 필수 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여기 바피증이 있습니다. 바피증. 여기 받는 데미지 증가가 있잖아요. 마법사의 주력 스킬들은 다 요 원소 해시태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받는 데미지 증가를 보면 원소 피해가 증가한다고 써있죠. 그래서 마법사의 모든 루틴은 요 사 번을 먼저 사용을 해놓고 다음 스킬들을 추가적으로 사용하는 게 거의 딜 사이클입니다. Telekinesis를 이렇게 먼저 써놓고 그다음에 Meteor 떨구고 그 떨어지는 순간에 라이트닝을 계속 갈기는 좀 요런 딜 사이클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나스톰 보겠습니다. 요게 저는 좀 사기 스킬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요 마나스톰을 사용하면 마나가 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데미지 감소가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사용했을 때 뒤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쿨감이 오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요. 자, 여기 Meteor 사용하고 요 오 번을 쓰면 요렇게 쿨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마나스톰이 켜져 있을 때 브레이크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지가 알아서 이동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누르지 않아도 그냥 그 브레이크 타격을 받는 순간, 그러니까 넘어지는 스킬을 얘가 씹으면서 자동으로 뒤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기야, 사기. 요거 지금 스킬 하나에 진짜 알짜배기 능력치가 더 있는 거예요. 자, 아무 룬이 없어도 요렇게 사기적인데 여기에 깜빡임 룬을 채용하면은 조금 스킬이 변형이 되고 어, 더 사기적으로 변합니다. 자, 깜빡임을 쓰기 전에는 어, 오 번을 눌렀을 때 제자리에서 그냥 쉴드만 생기고 mana가 천천히 차오르고 두 번째 클릭 때는 뒤로 이동을 하고 좀 요런 메커니즘이거든요. 근데 이 깜빡임이 왜 사기냐면 이거 처음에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거리에 상관없이 이렇게 뭐 장애물이 없다면 일직선상으로는 진짜 제일 먼 거리까지 그냥 단숨에 도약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비노기에서 좀 제일 사기적인 스킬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게 여기서 지금 저 위치까지 이동을 하면서 쉴드가 생기면서 mana가 순간적으로 백 퍼센트로 찹니다. 그래서 몬스터한테 근접이 돼도 어쨌든 지금 데미지 감소 오십 퍼센트가 한 번에 켜지면서 데미지도 덜 들어오고 어, 딜링하기 굉장히 좋은 포지션으로 한 번에 이동을 하고, 여기서 오 번을 한 번 더 누르면 아까 깜빡임 룬을 채용하기 전과 같이 뒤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요 깜빡임에는 브레이크 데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서 나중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사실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어, 대충 설명만 들으시고 제가 이제 중급이랑 고급 편에서는 실제로 컨텐츠를 돌면서 제가 활용 방안을 좀 말씀드리는 형태로 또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궁극기입니다. 궁극기. 그러니까 마법사 궁극기는 어, 스킬처럼 이렇게 쫙 나가는 게 아니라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의 스킬을 좀 보조해주는 버프형 궁극기인데요. 자, 궁극기를 사용을 하면 잠깐 무적이 되고요. 궁극기 레벨을 올리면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시스템이고, 그러니까 모든 스킬의 캐스팅 시간이 감소가 됩니다. 라이트닝도 원래 쓰던 거에 비해서 더 빨리 굉장히 완전 이게 연타로 따다다다닥 나가버리고, Meteor Strike도 이게 원래는 하나가 떨어지잖아요. 근데 연속으로 두 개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Telekinesis 바위 파편수도 더 추가가 되고요. Elemental Harmony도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쓰면은 이제 신나는 거지. 어, 계속 딜을 넣어야 됩니다. 어, 최대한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렸고, 자, 패시브 보겠습니다. 요거는 기본 공격이랑 마법 적중하면 마나를 회복하는 그런 패시브고요. 다음은 Elemental Harmony입니다. 요게 화염이랑 냉기, 번개 속성 스킬을 사용하면 원소 지속 피해를 추가로 주는 스킬이고요. 어, 효용성은 낮습니다. 그리고 multi hit damage 피해가 증가하는 요 기교라는 패시브 있고요. 그리고 Elemental Master인데 여기 지속 피해 화상, 빙결, 감전 효과를 보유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각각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케인 파워입니다. 화염, 냉기, 번개 속성 피해를 주면 일정 시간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세 개 속성 피해를 다 터뜨렸을 때 각각의 효과가 별도로 적용된다고 하니까 최대 구 퍼센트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딜 사이클 설명을 잠깐 드려보면 요 사 번 데미지 증가를 미리 넣어놓고 meteor를 떨어뜨리면서 요 운석이 떨어지는 중간에 계속 일 번을 눌러야 되니까 사, 이 해놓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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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쉴드를 켭니다. 요 쉴드를 켜면은 어, 나머지 스킬들의 쿨감이 오십 퍼센트가 지금 순간적으로 줄어들죠. 그리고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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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면 됩니다. 쉽죠? 자, 그리고 룬 추천입니다. 룬 추천해드릴 거고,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정가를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요런 룬 성장 방향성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스킬 계절을 일, 이, 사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궁에다 몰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사실 궁극기를 사용을 했을 때 뭐 어쩌다가 브레이크 한 대 맞는다거나 딜을 못하는 상황이 되면은 그냥 딜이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그래서 util성이나 여러가지 상황들을 고려를 했을 때 일, 이, 사가 고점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베스트는 운석 쓰시고요, 산사태 쓰시고 깜빡임 쓰시는 거. 근데 사실 고트는 요거 타락한 생명의 고리입니다. 요 타생고라는 요 유니크 반지인데, 저는 현란함 떴을 때보다 요 반지의 사용법을 알고 사용하고부터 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체감이 될 정도로 늘어났거든요. 근데 요 유니크 반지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없는 분들은 운석, 산사태, 깜빡이, 그리고 증폭은 추천 안 드립니다. 어, 증폭은 딜 기대값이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운석, 산사태 필수로 하고 타생고 있으면 타생고 우선순위로 끼시고 없으면 깜빡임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무기랑 방어구 보겠습니다. 요것도 의견이 다르겠지만 그냥 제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자, 일단은 천자루입니다. 무기는 천자루 외에 볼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천자루를 위해서 달리셔야 됩니다. 천자루 뜨기 전까지는 눈먼 분노나 아니면 그 가시덩굴 정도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도 없으면 그냥 피해 증가나 공격력 붙은 거 아무거나 쓰시다가 천자루 정가부터 하세요. 그리고 만화경류, 바위거인, 초자연, 그리고 레이드 방어구 두 개, 공명하는 수정이랑 파멸의 낙인, 요렇게 방어구는 다섯 개가 지금 최고점을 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레이드 방어구 두 종을 얻기 전까지는 어, 거센 소나기도 좋고요. 저격도 좋고 붉은 맹약 좋습니다. 그리고 안정도 좋고요. 어, 비열한 일격도 쓸만합니다. 어, 요 정도 말고는 그냥 대충 쓰다가 어, 어차피 정가 쳐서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요런 거 아이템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러니까 딜러 포지션이다 보니까 그냥 딜 세게 해주는 거 쓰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룬 정가 추천 방향성은 일단 어비스 열심히 도셔서 천자루 가세요. 천자루. 이거는 뭐 나중에 천자루가 두 개 뜨더라도 그거 운 나쁘다고 하지 말고 일단 천자루는 무조건 가야 돼. 어, 방어구나 악세할 시간에 한 주 더해서 그냥 천자로 하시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어 운석 엘리트가 없다? 그러면 운석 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만화경류 가시고요. 그 다음에 바위거인 가시면 될 거고요. 초자연 같은 경우는 에픽이 잘 나오잖아요. 요 초자연은 에픽도 좋기 때문에 어, 최대한 미루다가 초자연을 제일 마지막으로 정가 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맞출 때쯤 되면 레이드 방어구도 슬슬 모이고 있을 텐데요. 어, 레이드 방어구는 레이드 돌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요 재화를 백사십 개까지 모아서 칠십 개 칠십 개 해서 방어구 두 세트를 받는 거를 목적으로 좀 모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엠블럼은 말 안 해도 아시죠? 뭐 현란함이랑 지혜로움 말고는 어 그냥 뭐 다 거기서 거기에요. 어 이거 현란함 뽑기 게임인 거 아시죠? 어 요건 제 의견이니까 여튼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입문편 요렇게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설명이 부족하셨던 것들은 제가 댓글 취합해서 다음 영상 만들 때 꼭 제가 넣어드릴 테니까 궁금한 거 아니면은 조금 아리송한 거 아니면은 잘 모르겠는 거 요런 거 댓글로 파바바박 달아주시면은 우리 대마법사 형님들이 또 댓글 달아주실 거고, 그거 토대로 제가 또 영상 다음 영상 제작할 때 꼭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리를 해도 해도 계속 설명할 게 생기다 보니까 여튼 애 좀 먹고 있습니다.
어,
다들 댓글로 많이들 도와주세요. 자, 다음 만들어 볼 심화편에서는 룬 개조, 그리고 보석 세공, 스킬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 실질적인 전투 방식, 그리고 비약은 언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유니크 타락한 생명의 고리 요거 물약 컨트롤 어떻게 해야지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글라스 기분엔 잡기술 요거 파괴의 이명 때 계속 뒤로 밀리잖아요. 요거 서리가시로 캔슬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깜빡임이나 요런 거 좀 다채롭게 사용하는 방안들, 그러니까 제가 경험하고 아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녹여내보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심화편이 끝난 다음에는 그런 걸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어, 레이드 도는 거랑 어비스 도는 거, 요런 거를 좀 총정리해서 그 맵마다 공략집처럼 한번 남겨볼까 이제 계획은 하고 있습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자, 마법사 설명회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
Break free of history. This train is racing straight ahead. No man can do like I can. I'm the queen of the land.